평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지구마을 선생님 박수연,
권석영, 박가영,
정은하, 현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구마을이 뭘까요?
지구의, 지구의 마을.
그리고 대한민국은 어느 대륙에 속해 있죠?
아시아. 아시아.
아, 지금 똑똑하다. 아시아에 있어요.
보면 의자 앉아있는데 밑에를 봐주세요.
어, 이런 뭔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노래 가사랑 똑같은 친구들을 찾은 다음에 그 친구들을 다섯 명 정도 다 모이고 나면 먼저 피스라고, 평화죠. 피스라고 외쳐주면 일 등을 뽑을게요.
삐죽나라는 모두가 다 세모로 되어 있고 넓적나라는 모두 다 네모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나라는 지금 그런데 네, 싸우고 있어요.
뭐니 뭐니 해도 세모가 제일 좋아.
삐죽삐죽 나라 사람들은 세모가 최고래요.
천만의 말씀, 네모가 훨씬 좋아.
넓적넓적 나라 사람들은 네모가 최고래요. 그래서 삐죽삐죽 나라 사람들과 넓적넓적 나라 사람들은 툭하면 싸워요.
싸움은 이제 그만! 좋소, 집짓기 시합을 합시다.
지금 선생님이 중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안 보여줬죠? 네. 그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마음에 만들 거예요.
세모 나라 사람들은 밑창이 뚫려있는 피라미드를 만들고 완전 신세대 방식으로 사다리를 타는 방식으로 했는데 네모 나라 사람들은 아주 구세대 방식으로
네.
블록을 아주 직접 손으로 옮겨서 시멘트 발라서 벽돌집을 만드는.
이거는 그 양쪽 그 양 국가에서 지은 집이 모두 부서지는 모습이고.
네.
그 세모네는 네모로 구멍이 나, 나게 부서졌고 네모네는 세모처럼 부서졌어요.
아.
결국에는
네모네를 봐봐.
네모나라에서 네모 블럭 가져와서 세모나라에 고쳐주고, 네모나라에서 네모 블럭 가져와서 네모나라 집을 고쳐줍니다.
그리고 세모네는 야, 이거 진짜. 얘네는 원시적으로
처음에 어, 집을 지으려고 하니까 너무 귀찮아서 어떻게 할지 몰랐는데 그다음에
토론회를 열어가지고 토론 토론회를
어, 그 다음에 사람들이 통일하자고 그러고
결국엔 통일을 합니다.
그래서 평화로운 세, 세모 네모가 섞인 마을이 되었습니다.
네, 세모와 세모나라, 네모나라가 잘 협력을 해서 어, 평화적으로 해결을 했고, 가팀에서는 무너졌을 때 그 세모 모양을 세모나라가 메꿔주고 네모나라가 네모를 메꿔줘서 해결했다는 모습을 잘 그려서 표현해줬어요.
오늘 친구들이 이렇게 다 창의적으로 예쁘게 막 집 같은 것도 그리고 화해 같은 것도 했잖아요. 친구들이 이제 돌아가셔서 생각을 하면서도 막 친구랑 사소한 문제로 싸워도 오늘 친구들이 이렇게 창의적인 방법으로 해결을 한 것처럼 다른 친구들과의 막 갈등이라든지 부모님과의 갈등에서도 좋은 평화로운 방법을 선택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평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았던 지구마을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